반갑다모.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버튜버 박티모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눈을 감으면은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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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보이세요? 운모 변신 한번 해보겠습니다. 뿅! <laughs> 그래서 또 후행 티모 하나 따모 버섯 컨트롤 푸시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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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용. <laughs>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는 운모가 없다모. 박의진 보고 싶어요? 보고 싶으시면 하나 둘 셋 의진아 나와! 라고 다같이 외쳐주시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의진아나가.
뭐야? 야! <laughs> 어? 의진이가 부끄럽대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이번 판 top은 트페인가요? 트페네요. 트페 떼찌해주러 간다모. 자, 트페 상대법. 워잉님 top 초반 3렙 다이브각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시고 한번 와주시면 고맙다모. 채팅 칩니다. 안녕. 은신. 이러면 이제 레드카드가 빠졌잖아. 그러면은 내가 실명을 넣고 앞으로 들어가. 이런 느낌으로. 이러면 집을 갈 수도 있어요, 트페가. 이러면 경험치 많이 벌었다모. 트위스티드 페이토. 대포야 죽어라. 대포가 안 죽었다모. 슬프다모. 때려주고. 자, 이제 다시 당겨줍니다. 4렙이기 때문에 집 안 가도 돼요.
이렇게 딜교해주고 다시 빼주고 실명 돌면 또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실명 이러면 딜 안 들어오죠? 레드카드 들어온다 뭐. 다시 실명 기다리세요. 골카도 씹을 수 있어요. 레드카드만 안 됩니다. 기다렸다가 실명 써주고 다시 빼주고 기다렸다가 계속 심리전 하는 거예요. 계속 와카를 써? 그럼 또 다시 계속 무한반복. 이러면 이제 제가 오렙이 찍힌다 뭐. 자, 이런 오렙 찍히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플래시 평 Q 점화하면 죽어요. 얘. 갑니다. 플래시 평 Q 점화가 라인 밀어주면서. 자, 이제는 그냥 은신하고 W 쓰고 가. 실명 먼저 쓰고 플래시 평 잡긴 했어. 게이득이에요. 라인이 다 타죠? 그러면은 0라인이 형성. 이러면 스펠이 다 빠졌잖아요, 서로. 그럼 또 유체화가 너프됐어. 이번에 시간이 늘어났어요. 그럼 티모는 점화가 더 먼저 돈다. top 0라인이다. 이제 여기서 또 중요한 거, 바로 부시 들어가서 또 떼치떼치 해줘야 돼. 무한딜교 해야 돼요. 무한딜교. 부시 들어가. 왔어. 카드를 뽑았어. 자, 이제 6렙을 못 찍게. 실명. <laughs> 다시 이제 여기서 경험치 못 먹게. 여기서 프리징. 그리고 이제 여기서 5렙에서 멈추게 해. 경험치 계속 못 먹게. 버섯 깔아주고 무한 deny예요. 이제 스펠이 없잖아. 이제 여기 가는 거야. 얘 노플 노플. 그렇지. 그러면 또 꾸러미 먹고 티모는 라인전 한번 더해. 당겨놨기 때문에 트페 또 망했어요. 여기서 이제 이 라인을 계속 유지해주면 된다 뭐. top 터졌다 뭐. 그렇다고 이제 여기서 라인을 너무 big wave 만들면 안 돼. 트페가 와서 밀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히 프리징이 될 정도로만 당겨놔야 돼요. 적당히. 여기까지. 와, 이제 미드 갔어? 5렙이에요 저거. 근데 이런 거 밀면 안 돼. 트페가 5렙인데 근데 이것도 밀면 안 돼요. 어? 이러면 밀어도 될 것 같, 잡은 것 같은데?
Oh my god. 조금 아쉽다. 아래 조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트페 파업이야. 아래에서 할 필요 없음. 그러면 안 미는 거야 그냥 계속. 얘 지금 할 게 없어요. 이거는 좀 선 넘었는데? 근데 이거는 이런 거 이제 플래시까지 써서 호응하면 손해예요. 저거 잡겠다고. 쟤한테 저 정도로 쓸 정도의 리소스는 필요가 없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잡아주나? 트페궁이 있을까요, 여러분? 버섯아, 좀 터트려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모르겠다. 오면 죽어 그냥. 어라? 얘 뭐야? 이걸 살아? 얘도 근데 겁먹은 것 같아. 야, 다이브 하고 싶다. 들어간다잉? 독댐 끝나면 친구야? 지금 카드까지 썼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다음에 죽는 거야? 뭐야? 이 친구 유혹하는 거 봐. 버섯도 밟아줘? 좋아?
처치.
좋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이브? 아, 이러면 안 좋은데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리가 cleanse 아니라서 내가 실명 넣으면은 잡기 쉬울 것 같은데. 미드 조심. 아니, 겁쟁이 트페 올라간다. 트페 올라갔어요, 형.
적이 학살
아, 이거 bottom 미는 건데. 교환해야 돼, 교환해야 돼.
더블 킬.
라칼만.
적을 처치. 적 트리플.
아, 서렌 절대 아니야 자기들. 트페 이거 그냥 라인 다 버리고 가는 거라 그냥 우리 라칼만 하면 되는 건데. 궁만 뺄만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왜 이렇게 세? 와, 야, 데미지 미쳤다 이거.
파괴했습니다.
바로 가자! TP! TP!
적을
Mid TP! TP TP TP! TP 안 타? 왜 안 타 이거? 왜 안 와? 자기야! 아니 왜 안 타해? 그냥 타주지. 이거 와서 mid, 아니 마크만 해주면 이거. 와! 아니 이걸 어떻게 뺏겨! 까베. 다음 거야, 다음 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야, 글로 들어가면 어떡해 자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괜찮은데? 이제 한타 한 번 잘하면 이길만해. 이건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죄송해요, 내가 좀.
더블 kill,
아, 집 막을게 난.
triple kill.
집 티모가 막아볼게! 16이야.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 왔어. 1대1 하면 또? 에코? 야, 나 맞긴 해, 얘. 야, 위에 4대4 어떤데? 자기들! 이겨줘!
더블
야, 얘. 이겼어? 나 막았어, 나 막았어! 나이스! 용까지 가야 돼, 이거. 근데 여기서 진짜 이거 집 가는 판단 지렸다. 인정하시죠? 솔직히 여기서 어물쩡 어물쩡 됐으면은 에코한테 투억제기 밀리고 바로 이거 어물쩡 어물쩡 되다가 backdoor에 끝났어. 오케이, 이제 버섯을 깔아주고 가봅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우! 야, 에코 원콤 내는데?
포탑을
지렸고 실명.
학살
앞에 거 먼저? 나이스. <laughs> 렐 왜 이렇게 귀여워? 나이스! 켈레! 좋았다. 아, 이걸 이겨? 운영으로 이겼다 진짜. 내가 자화자찬하고 싶지 않은데 내가 잘한 걸 한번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줘도 돼요? 그러니까 어떤 거였냐면 일단 우리가 바론 먹을 때였죠? 20분 칼바론 타이밍. 이거는 왜 사일이 텔을 탔어야 됐냐면 미드에서 다 잡았잖아 지금. 에코 트페 있는데 에코만 올 수 있단 말이야. 여기서 지금 사일 텔포 있어요. 이걸로 지금 와가 여길로 텔 타야 돼. 그래서 여기 텔 타서 바로는 어차피 먹으면 돼. 이거 걸어올 필요가 없어. 텔 타고 와서 여기서 이제 애들 마크해줘야 되거든. 여기 그냥 이제 견제해주면서 인원수 하나 맞춰주면서 얘네 신경을 분산시켜줬어야 되는데 걸어와가지고. 근데 이게 스틸이 되나? 스마 데미지 1200.
더블 킬.
에코의 내가 워익 입장이 돼볼게. Q 1600 1650 1521?
파랑팀 사냥자를 처치했습니다.
아, 야, 이거는 미안하다. 야, 어쩔 수 없네. 스마 데미지가 1200인데 정글 에코도 아닌데 3타 2평에 1521이 삭제가 돼버리네? 워익도 사연이 있었네요. 근데 이건 돌고 돌아 텔 안탄 사일이 문제긴 해. 자, 이제 여기서 봐봐. 여기서 봐봐. 대치하고 있는데, 자, 이제 사일이 텔을 타요. 사일이 bottom 막으면서 텔을 탔어. 트페궁 켜지니까 어? 우리 팀 이거 텔 탔잖아. 그러면 이제 반대로 여기서 싸움 안 걸려주면서 에코가 야 이거 트페 아니 사일 텔 없다. 그냥 backdoor로 끝낼게 하고 가고 있을 핑 찍고 있어 지금. 근데 여기서 티모 바로 집 가는 중.
표식이 남겠네.
티모 등장. 그러면서 에코가 티모랑 얼굴 맞대지만 이제 여기서 위에 4대4는 기도해야 돼. 근데 여기서 좋았던 게 에코가 제일 잘 컸어요. 여기 834 지금 3코어인데 에코랑 티모랑 얼굴 맞대고 있으면은 이게 개이득이지. 이게 어떻게 알았냐면 솔직히 말하면 그냥 감이야. 내가 만약에 집을 갔는데 에코가 본대에서 4대5를 한다? 그러면 그냥 우리 팀이 4대5 잘해줘야 돼. 근데 만약에 이 친구들이 왔다? 그럼 막는 거야. 내가 집을 갔는데 에코가 본대에 보여. 그러면 이제 저는 라인 여기서 버섯 하나 깔짝 대면서 다시 본대 합류하겠죠. 근데 오히려 또 얘네가 에코가 본대에 있으면 얘네가 또 급해져. 어? 티모 본진에 있네? 4대5 달려들어 하다가 이제 우리 팀 각이 더 이쁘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본대 한타 기가 막히게 잘... 와, 근데 사일이 시원시원해. 이 형 한타는 잘해. 본대 싸움 여기서 또 사일 잘해주고. 좋았다. 밥 먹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저 한 15분 정도 걸릴 예정. 오늘의 메뉴 티밥이요. <clears throat> 박티모, 아 오케이, 박티모 올려주고 갈게요. 우리 이제 박의진 퇴장. 야 일해라 박진모. <laughs> 네, 보겠습니다. What's up, man? 아, 오늘의 메뉴 뭐였냐? 김치찌개 플러스 불고기 플러스 기억이 안 납니다. 네, 맛있었습니다. 아무튼.